누룩은 이래 불렸습니다. 누룩 이백 그램 가지고 칠십 그램은 밑술에 넣고 백삼십을 이렇게 쪼개 가지고 물 부어놨습니다. 한 시간만 하면 다 이렇게 빠개집니다. 꼬드밥도 해놨고요. 꼬드밥을 지금 이렇게 해놨습니다. 밖에 지금 내놓기 때문에 삼십 분만 다 차가워집니다. 여기 또 있고, 살을 일 킬로그램 했거든요. 살 일 킬로그램. 누룩은 이백 그램, 살 일 킬로그램입니다. 식혀가지고 그냥 밑술에 넣어갖고 식혀갖고 저 누룩하고 같이 다 섞어갖고 밑술에 넣어가 섞어 놓습니다. 한 삼십 분 있다가 할, 할 겁니다. 밑술이 다 삭았습니다. 발효가 다 됐습니다. 보글보글보글보글 보글보글보글합니다. 달큰하고 맛있네요. 밑술이 달짝지근하고 어제 빡빡했던 게 지금 말 같잖아요. 지금 어제 빡빡했던 풀 떼주기 빡빡했는데 말 같잖아요. 이제 한 세 시간만 있으면 될 것 같네요. 완전히 식어가지고 누룩에 백삼십 그램 누룩에 쌀, 밥 일 킬로그램 한 걸 섞었습니다. 섞어가지고 지금 밑술에 넣었거든요. 밑술하고 이제 섞어 놓습니다. 이러면 이제 뭐 술 되는 대로 뜨면 됩니다. 본래는 술을 겨울에 일주일 만에 되고 여름에는 삼, 사일 만에 되거든요. 근데 밑술하고 이래 하면 천천히 빵도 바로로 천천히 느리, 느린 반죽이 맛있거든요. 급하게 두 시간 만에 되는 것보다 식빵을 발효를 네다섯 시간 식히는 게 맛있거든요. 이것도 이렇게 하면은 술이 이 주 만에 된답니다. 근데 되는 대로 뜨면 됩니다. 일주일 만에 되면 뜨고 이 주 만에 되면 이 주 만에 뜨고. 한번 섞어 볼게요. 이렇게 밑에 밑술이 있거든요. 섞으면 돼요. 이렇게 딱 맞네. 이 용기가 약탕기 삼 리터짜리인데 딱 맞네. 아까 부 개더라고요. 하루 만에 안 갤 줄 알았는데 개더라고요. 이제 하루 만에 발효가 다 됐더라고요. 냄새가 참 좋아요. 발효가 된 거하고 섞으니까, 아, 밑술 해놔니까 참 좋네. 기분이 좋네. 발효가 된 거하고 섞으니까 기분이 상당히 좋네.
아, 좋아요. 너무 좋네. 딱 맞다 이게. 높이가 얼마나 남았, 좀 남았거든. 이 높이가 한 오 센티미터 남았어요. 딱 됐네. 오 센티미터 남았거든. 높이가. 이까지 높이가. 딱, 딱 맞다 이게. 아, 오 센티미터가 남았으니까 이 밑에 이까지 오 센티미터 남았으니까 딱 됐네. 잘 됐어요. 오 센티미터 남았죠. 위에까지. 오 센티미터 남았죠. 이 참 딱 맞네. 이게 약탕기가. 어째 딱 맞노. 이거 싸가지고 한 번도 안 썼는데 오늘 처음 쓰네. 개시합니다. 막걸리로 개시합니다. <laughs> 망을 덮고 망을 덮고 이거는 눌린 딱꿍을 눌리나면 이게 좀 헐렁하거든요. 근데 딱꿍을 딱 닫았기 때문에 괜찮거든요. 요거 요 구멍을 들어가도 안에는 망이 있어 못 들어가기 때문에 숨은 쉬거든요. 숨은 쉬기 때문에 요리 나면 돼요. 안 그러면 이제 이거 딱꿍 안 닫으면 떡지는 이제 배보자기로 이게 고무 챙챙하게 해놓으면 되겠는데, 일단은 이거 헐렁해도 이게 눌리주니까 괜찮아요. 지금 날파리 없거든요. 우리 동네는 십일월 달 날파리 많은데 지금 약을 막 일주일에 세 번씩 치사니까 날파리가 없어요. 이래가지고 밑에는 방바닥 차보면 안 되니까 아직 별로 안 피우니까 이렇게 깔고, 지금 이 술은 지금 온도가 방에 별로 안 피우면은 이십 한 사, 오 도밖에 안 되거든요. 술에 담기는 딱 맞아요. 이게 너무 두꺼운 거 덮으면 안 되고, 여름 이불거든요. 여름 이불은 네 겹입니다. 네 겹 해놔면 지금 술 만들기는 딱 좋아요. 지금 별로 안 펴야 되고 딱 좋아요. 오늘 이천이십사 년 시월, 시월 육일이거든요. 육일인데, 시월 육일인데 이 주 걸리나 열흘 만에 되나 한번 봅니다. 술이 예쁘게 되고 있어요. 하루 정도 됐는데 스물네 시간 이렇게 벌써 술이 반 정도 되네. 뽀글쪽 뽀글 하는 거야 약간. 이렇게 되려면 삼 일 돼야 되는데 지금 온도는 최적의 온도죠. 이십이 도, 우리 집 안에가 지금 이십삼 도 되는데 미술을 바로로 시키가 만들으니까 술이 빨리 되네. 너무 이쁘게 됐다. 신기하다.
뽀글뽀글하네 한 개씩. 내일 되면 떠야 될 판 나오겠다. 아, 안 뜨고 이대로 딱 냉장고에 넣으면 한 달이고 두 달이고 가능하기 때문에 청도 가기 이틀 전에 딱 술로 걸러야지 이제. 걸러 보면은 물이 좀 더 가거든. 그럴 때. 그러면 술 일주일 안에 다 먹어야 되니까, 최소한의 열흘, 열흘까지는 먹어야 되니까 그러지 말고 냉장고에 놨다가 청도 가기 한 금요일날 떠갖고 토요일, 일요일, 토요일, 일요일, 금요일날 좀 떠면 되겠네. 걸러야 되겠네. 아, 이제 독해지 갑니다. 색깔이 노라집니다. 여기 이제 독해지면은 하얀색이 누런색으로 변하거든요. 이제 이거 보세요. 뽀글뽀글 하면서 블루가 튀어나왔잖아. 어. 이제는 술이 이제 익어가는 도중인데 익어가면서 독해지거든요. 아, 볼로가 튀어나왔잖아요. 스물네 시간 됐는데 이렇다. 내일 되면 진짜 독한 술이 이제 되겠네. 스물네 시간 더 지나면 독해지겠네요. 내일 술을 걸러야 될지 안 걸으려 하면 냉장고 넣어놔야 됩니다. 뽀글하죠, 이래. 뽀글하죠. 아, 불로 키는 거 보세요. 아, 진짜 신기하지? <clears throat> 금목수를, 금목수를 좀 따고 왔습니다. 금목수 꽃 막걸리에 접목시키려고 향이 좋으니까. 근데 금토일 생태학습 문화축제 한다고 지금 막 풀도 빼고 시끄러워 죽겠네, 이렇게. 이제 이거 풀려고. 전부 다 이거 천, 치알 천막을 다 펴려고 지금 준비하고 있네. 꽃도 지금 다 갖다 놓고 지금 내일까지 다 준비 완료한다니까. 금요일부터 하니까. 꽃이 너무 예쁘죠. 이거를, 와, 향은, 멀리서 향은, 비가 오는 향이 약하네. 멀리서는 향이 억수 진하게 막 저 멀리까지 냄새가 나는데, 우리 집에까지 냄새가 나는데, 이게 가까이 한 개 뜯어가 맡으면 많이, 많이 진하진 않았는데, 얼마나 뜯어가 향이 진하겠노. 아. 이걸 일단 카메라를 꺼야 비닐을 하나 잡고 하나를 뜯고 하거든요. 저 사람도 머리 갈라보고, 저하고는 관계없는데. 이 금목수가 예쁩니다. 너무 예쁘죠. 향이 너무 진합니다. 천리향보다 진하거든요. 이거를 제가 사람들 앞에 딸라니까 사람들이 있네.
아우, 시끄러워 죽겠네. 오늘 준비 다 하고 내일, 오늘 수요일이죠. 내일 목요일, 목, 금, 금, 토, 일 하는데 오늘 준비 다 할란가 봐. 생태학습 문화축제. 나는 생태학습 문화축제 봐야 되는데 토요일, 일요일 막 가수 오거든. 가수 열 명 넘게 오는데 청도 가야 되네. 토요일 밤에 가갖고 일요일 밤에 올 건데. 아, 가수 오는 거 딱 못 보네. 가수 열 명 이상 오거든요. 이 큰 축제거든요. 벌이 있다고 안 그래도 어떤 아저씨가 지금 이 일하는 아저씨가 벌이 있다고 조심해라. 막걸리 지금 걸어다가 왔는데 걸러놓고 또 이것도 조금 갈아입고 다시 토요일 날 갖고 갈 때 딱 걸르면 되거든요. 또 이거 조금 문질러가 넣으면 돼. 일 리터, 일 리터, 일, 일, 일 점 삼 리터 할 건데 이거만 될란가? 막걸리 통 담는 통, 어, 옹기 그릇 그거 하는 통 하려면 그 일, 그 한 일 리터 밖에 안 들어갈 건데. 또 일 리터는 오디 빨간색, 진하면 보라색 진하게 하고 좀 연하게 하면 분홍색 비슷하다 텁텁하게 나오죠. 막걸리가 하얀색에 화이트인데 뻑뻑하게 나오, 이제 텁텁한 색깔이죠. 깔끔한 색소로 하면 깔끔한 색이지만 그래 안 나오거든요. 나는 옷도 전부 다 이거 오디도 하고 이 옷 이거 염색이 피그먼트 염색이거든요. 다 이거 내가 만들은 거 오늘 입고 왔는데 오디도 했고 복분자도 하고 이랬습니다. 이거 복분자 이거만 될 것 같아요. 금계국 하려고 해놨는데 금계국 국화향이 나거든요. 금계국도 노랗게 나오고 이건 노란색이 많이 안 나오지 싶어요. 연하게 나오네. 노란색 나오는데 연하네. 연한 색이 나오네. 금계국은 진하게 나오거든요. 금계국하고 이거 섞어보면 색이 좀 이상하지만 섞어보려고. 금계국은 완전 국화향이고 이거는 비가 오면 냄새가 확 줄어붙네. 어, 냄새 안 나네. 옆에 오면 막 진동을 하는데 철령꽃 진한데 비가 오고 냄새가 약하네. 아, 또 싶었다. 비 오갖고 완전 베리 붙네.
이거 뭐지? 엄마야 뭐야? 나는 거가. 엄마야 뭐가 떨어지노 이거? 엄마야 뭐야 이게? 뭐 터진 거가? 이거 뭐지? 이거하고 너무 향이 약하네. 이제는 가야 되겠습니다. 대부 한 공기 땄습니다. 한 공기를 땄어. 한 공기를 밥 공기 한 그릇 정도 땄습니다. 일 점 삼 리터 정도 할 거니까 가도 될 것 같아요. 아, 이제 향이 좀 나네. 비가 안 올 때는 참 멀리 가고, 우리 집 근처 멀리 있는데도 우리 집에 창문 여니까 냄새가 날라오던데. 아, 방향제 뿌린 것 같아. 청도에서 제가 이거 두 개 심으려고 하거든요. 이래 큰 거 사면은 몇십만 원 해요. 한 이십만 원 가겠네. 근데 저는 한 일 미터짜리 그런 거 한 오, 육만 원 줘야 돼. 일 미터짜리 한 두 개 심으려고. 청도에 세컨하우스에 심을 예정입니다. 평택에서 문화축제 지금 준비 중이네요. 지금 못 들어가게 해서 준비 중이에요. 수요일인데 목요일, 금요일부터는 구경하도록 하거든요. 금, 토, 일 하니까. 지금 준비 중이거든요. 꽃이 또 이게까지 꽉 다가옵니다. 많이 가옵니다, 지금. 국화 대잔치, 국화의 향연, 국화의 향연. <laughs> 못 들어가라고 막을 지났죠. 금요일 되면 다 오픈하니까 그때도 한번 또 다시 찍어가 같이 올려보겠습니다.
다섯 빨리 들깨부터 씻어놔야 됐다. 내일 또 햇빛이 안 날지 모르는데 들깨 털은 거 씻어놓고 막걸리 만들던 걸 해야 되겠는데. 아, 시끄러워라. 아이고, 시끄러워라, 시끄러워라. 아, 너무 좋다. 바빠서 가야 되겠습니다. 이렇게 금목수 술을 세 병 만들었습니다. 일 리터, 이 리터, 이 리터 반은 이 점 오 리터네. 이 점 오 리터. 이것도 칠백, 팔백 들어가거든. 이건 일 리터 들어가고, 이거는 일 리터 좀 안 되고 하는 게 다 하면 이 점 오 리터 정도 만들었어요. 이래가 숙성시켜야 되겠어요. 숙성시키면 한, 한 달 따면 더 진하고 맛있겠네, 숙성대가. 숙성 또 만들어 보겠습니다. 소주는 한, 한, 한 달, 두 달, 석 달 딱 먹어야 되는데, 막걸리는 빨리 숙성되거든요. 소주는 숙성되려면 <clears throat> 한 달, 두 달 걸리잖아요. 막걸리는 바로가 되니까 금방 숙성되죠. 제가 한 일요일날 먹어도 됩니다. 될 것 같습니다. 이거는 내일 되면 숙성이 다 돼버리거든요. 하루만 지나면 숙성이 다 돼버리거든요. 그럼 일요일 먹으면 됩니다.
요거는 비트 하려고, 비트색 하려고 놔놨고, 오디는 색, 색상이 오디 지금 가지고 왔는데 색상이 아 좀 이게 흰색이 되나니까 오디 이건 빨갛지만은 깔끔하게 안 되고 좀 뭐라 해야 되노, 텁텁한 색. 내 지금 옷도 복분자인데 그런 색깔이더라고요. 자, 이거는 막걸리 이제 본연의 맛입니다. 막걸리 본연의 맛 진합니다. <clears throat> 작은 거 세 개 나왔고 큰 거 하나 나왔고 냉장고 넣어놔야 됩니다. 이제 냉장고 넣어놓고 숙성을 이제 넣어놔도 꼭 이렇게 꼭 닫아 숙성이 되거든요. 꼭 닫으면 나중에 바로 확 될 수 있고 약간 내려놓지 뭐 냉장고 넣어놓고 너무 밖에 나면 너무 숙성 좀 시끄러워지거든요. 진하게 했습니다. 지금 삼 리터에 물을 사 리터 분데 진합니다. 지금 다 진해요. 사, 삼 리터 같으면은 물을 육 리터 타면 딱 좋거든요. 육 리터. 육 리터 타면 지금 보면 약간 싱겁다 하면 한 삼 일 되면 쫙 마시면 딱 맞는데 지금 삼 리터에 물을 사 리터 타니까 지금 마셔도 되도록 숙성이 된 것처럼 독합니다. 지금 먹어도 되도록 그렇습니다. 이렇게 해서 술을 다 만들었습니다. 이제 제가 냉장고에 넣어 놓겠습니다. 이거는 지금 마트 가서 비트를 하나 사고 와갖고 비트를 넣어 놓을 거거든요. 이래서 이제 냉장고에 뚜껑 다 닫아가 넣어 놓겠습니다. 색상이 지금 노래 우러났죠. 조금 노름무리하죠. 이 색하고 틀리죠. 이, 어찌 보면 똑같나? 요, 요 색하고 요 색하고 약간 진합니다. 약간 노랗습니다. 이것으로 술을 다 빚었습니다. 빚어갖고 다 걸렸습니다. 걸릴 때 아시죠? 진하게 담아가 삼 리터 같으면 물을 육 리터 타면 되는데 저는 사 리터, 사 리터 차가 지금 마셔도 되도록 조금 독합니다. 약간 싱겁, 아, 좀 싱겁네 이러면 내일 이틀만 지나면 술 탁 진하게 발효가 돼가 독해집니다. 지금 내일 먹으면 됩니다. 이거는. 근데 일단 닫아 놓겠습니다. 막걸리 삼 리터를 담궈서 지금 한 육 리터, 삼, 사, 아니다, 삼 리터 했는데 칠 리터 나왔습니다. 여기 또 있거든요. <clears throat> 이 리터, 이 점 사 되거든요. 이 리터 잡고 사 리터, 이제 여기 한간 됐으니까 이 리터하고 사 리터, 오, 육 리터 반, 칠 리터 반, 칠 리터 반, 여기 물을 조금 타야 되니까 팔 리터 정도 나오겠네요. 팔 리터. 삼 리터, 사, 오, 육, 칠, 팔. 오 리터 섞은. 오 리터 섞으면 되고 육 리터 섞어도 됩니다. 제가 아까 삼 리터인데 육 리터 섞으면 된다 했죠. 근데 제가 사 리터 섞으면 진하더라고요. 여기다 저 물 끓이는 거 식힌 게 이제 더 섞어야 되거든요. 일단은 저 물에 비트를 이제 끓여 갖고 식혀가 또 한번 물이 한 오백 밀리리터 들어가니까 한 팔 리터 나오네요. 제가 팔 리터 좀 나온다, 처음부터 팔 리터 나온다 생각했거든요. 딱 팔 리터 나왔습니다. 냉장고 넣겠습니다.